안녕하세요. DooPrime 실계정 비밀번호 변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ooPrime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로그인 클릭하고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로봇이 아닙니다를 체크하고 추가 인증을 진행합니다. Send code 클릭하시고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송 성공되셨다면 메일에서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한 뒤 라이브 계정 거래 계좌 옆에 보시면은 설정 기호가 확인됩니다. 설정 표시를 클릭하고 비밀번호 재설정을 클릭합니다. 인증 방법에는 전화번호 인증과 이메일 인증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이메일 인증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인증을 클릭하시고 Send code 그리고 추가로 클릭 완료 후 인증번호 전송을 체크합니다. 전송 성공이라고 확인되면 메일에서 다시 한번 인증 코드를 확인합니다. 다음 단계, 비밀번호 유형에는 거래용 비밀번호와 보기용 비밀번호가 있는데요. 거래용 비밀번호를 체크하고 비밀번호 재설정을 합니다. 여덟 자리에서 열다섯 자리 영문과 숫자로 조합하여 설정합니다. 다시 한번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특수 문자나 특수 기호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계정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